저는 뭐 텔레비전을 그렇게 잘 보는 편은 아닌데요. 가끔 텔레비전 채널을 이렇게 돌리다 보면 왜 그렇게 트로트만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laughs> 여기를 틀어도 트로트, 저기도 어, 틀면 트로트, 예, 틀면 트로트. 근데 그걸 보면서 음, 그 가수 한 명 한 명이 나와서 노래하는 것을 듣다 보면 감동이 되는 거예요. 예, 트로트에 뭐 감동을 받는 게 아니라 그 가수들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하는가. 음, 그 가끔 연습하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그걸 보면 물론 뭐 어떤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그 한 곡 한 곡을 부르기 위해서 얼마나 정말 애를 많이 쓰는지 노력을 많이 하는지, 예, 그게 감동이 됩니다. 아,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찬송을 부르는 찬양대를 조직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역대상을 쭉 보면은 다윗이 이제 법궤를 가지고 오다가 뭐 사건이 나고 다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고 또 성전을 지을 준비를 다 하고, 그 다음에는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찬양대를 조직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다윗도 시인이고 또 군인이고 왕이고 그렇지만은 찬양을 잘했던 사람이잖아요. 수금을 타고 찬양을 할 때 악신이 떠나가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고, 다윗도 찬양을 참 잘했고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찬양대를 조직을 하는데 아, 칠 절에 보니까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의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네, 오늘 본문에는 이백팔십팔 명이 지금 찬양대를 할 수 있도록 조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 절에 보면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자, 군대 조직이 있지만 그러나 따로 아, 이제 찬양을 할 수 있는 아, 사람들을 레위인들 가운데에서 조직을 하게 되는데 아삽, 헤만, 여두둔 이 사람들을 아, 찾아내고 있습니다.
아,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를 원하지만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뽑아서 쓰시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아삽 이 절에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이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버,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아삽의 아들들이 있는데 아버지의 지휘에 따라서 노래를 했다. 아, 또 삼 절에도 보면은 여두둔에게도 여러 아들들이 있는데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노래를 했다. 또 사 절에 보면 헤만, 헤만에게도 여러 아들들이 있는데 아, 육 절에 보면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수금과 아, 이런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고 자녀들이 다 악기를 다 다루고 찬양을 잘하는 그런 자녀들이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아버지가 지휘를 하고 자녀들이 찬양을 하고, 참 얼마나 멋있을까, 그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자녀들을 악기를 가르치는 분들이 계세요. 피아노도 가르치고 또 바이올린도 가르치고 여러 악기를 가르치는 분들이 계셔요. 그분들의 꿈이 뭐냐면, 목사님, 우리 애들 잘 가르쳐서 교회에서 반주자로 세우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피아노, 바이올린, 비올라 여러 가지 악기들을 많이 배워요. 근데 그 아이들이 열심히 배우는데 나중에 교회에서 봉사하는 걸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 어렸을 때는 부모님의 어떤 뜻에 의해서, 욕심에 의해서 아, 교회 반주자 되면 좋겠다 하고 배우지만 나중에는 아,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어렸을 때부터 쭉 배워서 또 교회에서 열심히 반주하는 우리 아이들 또 청년들이 있지요. 참 귀하지요. 예, 교회에서 찬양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사람이 사는 세상에는 노래가 다 있습니다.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 노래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나라도 흥이 많은 나라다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세계 모든 민족이 그 고유의 그 노래가 다 있어요. 흥이 있는 노래들이 있습니다. 자, 특별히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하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어떻게 찬양을 해야 되는가?
달란트를 잘 개발을 해야 됩니다. 모두 다 찬양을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다 잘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달란트가 다 있어요. 어떤 분들은 찬양을 잘하고, 어떤 분들은 악기를 잘하고, 어떤 분은 또 손재주가 많은 분도 있고, 뭐 음식을 잘하시는 분, 뭐 여러 가지 재주들이 다 많아요. 어쨌든 그 모든 재주들을 잘 배우고 익혀야 됩니다. 칠 절에 보니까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 배워서 익숙해지는 것이지 타고난 소질만 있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니에요. 타고난 소질을 개발하여, 국민교육 헌장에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타고난 소질을 개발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달란트를 잘 찾으셔야 돼요. 뭐 기성세대야 뭐 좀 시간이 지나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찾아서 배워서 익숙해져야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아, 특별히 우리 자녀들, 자녀들은 여러 가지를 많이 가르치죠. 애들 뭐 이 학원도 보내고 저 학원도 보내고, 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학원을 보내면서 그 중에서 아이가 좋아하는 것이 있어요. 좋아하고 특별히 또 조금 더 잘하고, 그게 그들 속에 주신 소질이에요. 소질, 달란트예요. 그래 여러 가지를 다 잘 시키지만 그 중에서 특별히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거죠. 그러면 다른 애들보다 빠른 속도로 배우게 되죠. 왜? 자기가 좋아하니까. 아, 여러분도 늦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뭔가 내가 배우고 싶다 하는 것이 있으시면 배우세요. 배워 익숙한 자가 되었다. 그랬으니까 아이고 내가 이 나이에 그러지 마시고 내가 뭔가 젊었을 때부터 내가 뭔가 꼭 하고 싶은 꿈이 있었다, 하세요. 도전을 하세요. 도전하는 사람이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쓸 수 있다면 귀한 일이죠. 자, 달란트를 잘 개발해야 되고, 두 번째는 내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사람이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세상 속에 중심을 두고 세상적인 곳으로 달려가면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지요. 그래서 제가 트로트 가수들 보면서 야, 참 열심히 한다 하는 것에는 감동을 받지만 그건 세상 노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별로 감동이 안 가요. 열심히 노력하는 것에 감동을 받는 거지.
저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면 얼마나 좋을까. 물론 그 중에 이제 크리스찬도 있죠. 예, 내 마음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제일 싫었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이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고 책망을 하셔요. 이유는 외식하는 거죠. 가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는 거죠. 그래 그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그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외식적인 신앙생활만 하고 있는 그것을 책망하시죠. 아, 주님은 우리가 얼마나 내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하고 기도하는지를 하나님은 보세요. 사람은 외모를 보시는 게 아니라 사람 마음 중심을 보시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열심히 예배하고 찬양하는 시간도 있지만 어, 때로 음, 저도 낮에 시간이 나면 성전에 와서 가만히 앉아있는 때가 있어요. 뭐 아무도 없죠. 아무도 없지만 성전에 와서 가만히 앉아있다 보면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가는 것을 느껴요. 함께 예배할 때는 뭐 같이 또 예배하지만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을 가만히 묵상하고 또 조용하게 또 찬송을 부르고 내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혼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을 마련을 해보세요. 교회 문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조용하게 묵상하시고 또 하나님 찬양하시고 또 성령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또 생각해 보시고 내 마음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 마음속에 뭔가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걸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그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고 또 어떤 명령의 말씀을 주시면 또 순종하고 마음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중심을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을 다해서 충성해야 합니다. 내 마음 중심은 마음의 문제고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몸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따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랬습니다. 충성, 내 몸과 마음을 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은 부지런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성경을 다 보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게으른 것을 싫어하세요. 하나님이 부지런하시고 예수님도 부지런하셔서 게으른 자를 싫어하세요. 게으른 자는 뭐에게 가서 배워라? 개미에게 배워라. 개미도 일개미가 있고 어슬렁거리는 개미가 있는 거 아시죠? <laughs> 자, 부지런한 개미를 보고 배워라. 로마서 말씀에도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려면 부지런해야 돼요. 새벽 예배도 나오려면 부지런해야 돼요. 새벽 찬양대 나오시려면 조금 더 부지런해야 돼요. 그죠? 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부지런해야지, 뭐 시간 나면 하고 아니면 말고 그런 게으른 마음 가지고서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길 수가 없지요. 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그 제자들을 보면은 뭐 직업이 다 다양했잖아요. 어부도 있고 뭐 세리도 있고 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다 부지런하는 사람들을 택하셨어요. 자기 일에 열심인 사람들을 예수님은 부르셔서 그들을 제자로 삼으셨어요. 왜? 천성이 게으른 사람은 무슨 일을 맡겨도 못하거든요. 시간이 많다고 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그 계획적으로 잘 쓰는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으셔서 사명을 다 맡겨주셨습니다. 그 사명에 대해서 맡겨진 직분에 따라서 여러분 충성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래를 잘하면야 좋겠지만 혹 뭐 노래를 잘 못해도 내 마음을 다해서 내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헤만, 아삽, 헤만, 여두둔 그 자녀들을 다 뭐 했다고요? 배워서 익숙하게 만들었다. 가르쳤다는 거예요. 익숙하도록. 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 우리가 찬양대도 뭐 새벽에도 나와서 연습하시고 또 다른 때도 연습하시지만 열심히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더 아름답게 찬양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도 배우면 좋겠지만 찬양하는 시간에 열심히 따라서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찬양팀이 나와서 찬양을 할 때 우리가 모르는 찬양을 하는 때도 있어요. 저도 어, 이건 새로운 찬양이네. 그럼 어떤 분들은 왜 저렇게 찬양팀이 모르는 것만 합니까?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또 반대로 생각하면 아, 모르는 찬양 배워서 참 좋습니다. 그런 분도 계셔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맨날 아는 것만 해야 돼요? 모르는 것도 배워야지요. 그게 긍정적인 사람이잖아요. 예, 찬양팀이 나와서 모르는 거, 새로운 곡을 자꾸 가르쳐야 새로운 곡을 아는 거지. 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것만 하면 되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모르는 찬양을 해도 야, 참 좋다. 저분들이 미리 다 연습을 해가지고 나와서 찬양할 때 그 찬양을 배우는 거지요. 배워서 또 열심히 찬양을 하는 거죠. 자, 찬양을 할 때 신령한 노래로 찬양을 해라. 신령한 노래로 찬양을 해라. 찬송이죠. 찬송. 찬송을 많이 부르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또 한 가지를 더 할 수 있다면 악기를 배워가지고, 오늘 이 자녀들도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악기들이 나오잖아요. 제금, 아, 제금, 뭐 요즘 여기 뭐 심벌즈 같은 뭐 비파, 수금, 뭐 여러 가지 악기들을 총동원해서 배우고 찬양을 합니다. 악기도 배울 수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그 아버지의 지휘를 따라서 자녀들이 다 찬양을 한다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들과 어린아이들이면 자녀들과 둘러앉아서 하나님 찬송을 하고, 또 악기들을 아이들이 할 수 있으면 악기를 연주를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행복한 모습이죠. 자, 오늘 이백팔십팔 명의 찬양대를 조직을 하고 이제 찬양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하는 거죠. 성전을 지었을 때 이 찬양대를 지금부터 훈련을 시켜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그게 다윗의 마음이지요. 자기가 성전을 못 짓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다 해서 성전 지을 준비를 하고 또 찬양대를 준비를 해서 지금부터 배워서 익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장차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찬양하시고 어디에 있, 있든지 직장이든 사업장이든 가정이든 어디에 계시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승리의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백성은 나를 찬송하게 하도록 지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찬양의 제사를 지내자라고 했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 늘 마음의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교회에 와서 열심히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또 자녀들에게도 악기를 잘 가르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귀히 쓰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님 말씀을 잘 새겨 듣고 또 찬양도 열심히 하고 악기도 열심히 배워서 하나님께 쓰임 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 특별히 몽골 선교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 아, 그들 마음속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복음에 대한 열정을 심어주셔서 아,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은혜 받게 하시고 또 몽골에 있는 청년들을 깨워 그 나라를 다스려 나가는 일꾼들이 세워지는 복된 시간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 또 해외 나가는 또 많은 청년들, 선교지 나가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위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고 늘 성령이 충만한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성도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해 주시며 개인적으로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